할렐루야. 오월 십칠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서 어, 연약한 사람을 배려하는 사랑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이요, 어, 우리에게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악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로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에 대해서 아, 사도 바울은 우상의 제물, 즉 아, 이방 신들과 아, 그 많은 다른 종교들의 제사에 바쳐진 그 아, 제물을 먹는 아, 그 문제에 대해서 아, 하나님의 지혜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지역은 많은 우상들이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교들이 있었고 또 그 많은 종교들이 각각의 제사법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에 사용된 제물의 고기를 먹는 것이 곧 그 우상의 제사에, 우상을 섬기는 믿는 제사에 참여하는 것과 같이 생각되고 또 그 제물을 먹는 사람은 그 우상을 믿는 사람처럼 생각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음식을 먹느냐 또 먹지 않느냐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지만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구 절 말씀에서 믿음이 약한 자들이 그 마음에 상처를 받게 되고 또 시험에 들게 되는 것 때문에 내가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금하는, 먹지 않게 되므로 형제를 시족하기, 시족하게 하지 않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권면을 전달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우상의 제물이 자기 자신에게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들, 특히 교회 안에 믿음이 약한 성도들에게는 잘못된 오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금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또 깨닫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일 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지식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사랑의 덕을 세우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누가 더 지식이 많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알고 율법에 대해서 더 많이 아는 것보다는 누가 더 서로를 위해서 사랑으로 덕을 쌓는지가 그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더 큰 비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오늘 말씀을 우리가 같이 묵상하면서 우리 더세움 교회가 사랑의 덕을 서로 쌓아가는, 서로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를, 서로에게 덕을 쌓으며 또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덕이 교회 울타리 밖으로 넘어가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서로를 중보하고 또 서로를 섬기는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주의 말씀 앞에서 당신은 참된 예배자, 그토록 찾으시던 하나님의 기쁨, 주의 부르심 따라 당신의 삶을 드릴 때 세상은 당신 안에서 주의 영광 보리라. 이 세상을 향한 거룩한 생명빛 되어 이 세상을 위한 구원의 소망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이 세상을 이길 주님의 군사 되어 이 세상을 섬길 주님의 손과 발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 하나님의 나라 함께 세워가리.